저쪽에다 놓을까? 빈벌통이요. 지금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안에 보시면 오동나무 빈벌통이거든요. 네. 제가 영상을 미리미리 올렸어야 되는데 <laughs> 영상을 안 올려서 저건 지금 저희 집 뒤니까 터치 작업 좀 하겠습니다. 제가 영상으로 전해드리려고 하는 게 오늘이 27일인데 27일에 영상은 몇 개 찍는 거야 지금? <laughs> 어제 26일 날 저희 봉장에 첫 분봉을 받았거든요. 근데 제 영상을 이제 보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작년에 이제 사각벌통으로 분봉벌 받는 방법에 대해서 꽤 많이 올려드렸는데 분봉벌을 받는 것도 중요하고 한데 제일 중요한 게 분봉벌을 이렇게 딱 받았다가 사각벌통에 넣는데 그 과정이 쉽진 않잖아요. 그 다음날 딱 왔는데 벌이 없어. <laughs> 완전 서 가는 거지 진짜. 그래서 저는 제가 <laughs> 먼저 이제 사과의 말씀을 드려야 될 게 작년에 제가 사각벌통으로 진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분봉벌을 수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는데 제가 올해 그걸 안 하려고 하는 이유가 제가 그렇게 해서 영상을 올리고 나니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너무 그걸 많이 따라 하시는 거예요. 근데 제가 그걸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게 쉽지 않아요. 특히 이제 저처럼 이쪽처럼 주변에 비쳐도 없어. <laughs> 벌통이 보이진 않아.
아, 그러네요.
이쪽은 주변에 이런 좋은 벌통에 좋은 자리에가 굉장히 많거든요. 그러니까 자리도 좋고 벌통도 좋고 한 이런 설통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얘네가 분봉을 나가기 전에 좋은 자리를 다 선점해 놓고 분봉을 나가는 거예요. 근데 그걸 사각벌통에 강제로 받아놓고 여기서 살아 하고 뭐 뚜껑 닫아놓고 안 돼요 이게. 제가 작년에 해보니까 한 저는 50% 정도 나왔거든요. 근데 그렇게 해도 50% 정도 나오는 걸, 아, 이걸 전해드리면 안 되겠다 싶어서 올해는 영상을 아예 안 찍었어요, 그거를. 그래서 제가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는 게 이렇게 좋은 벌통에 분봉벌을 받는 게 좋지 않을까. 그래서 이제 이렇게 꿀 짜고 나머지인데 꿀이 굉장히 많아요. 벌통을 잘 손질해서 이쪽에 벌을 넣는 걸로. 아, 이거 찍어주는 사람 있으니까 되게 좋네. <laughs> 힘들었거든, 이거 혼자 할 때. <laughs> 열어주세요. <laughs> 네, 떠봐 좀만. 너무 많아. 꿀짜가 나머지 밀랍을 전체적으로 다 발랐거든요. 그래도 혹시나 얘네가 또 갈지 몰라서 뚜껑에다가 좀 발라주려고. 벌통이 너무
깊어서 잘 안 보이네요.
네, 이런 식으로 다 발라줬어요. 어휴, 아주 냄새가 아주 그냥 끝내주네.
맛있네요. 맛있는 냄새.
오동나무 벌통에 꿀도 잔뜩 발라서 세워놨는데, 네, 조금 이따 벌을 넣을 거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해서 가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. 근데 제가 볼 때는 이렇게 좋은 벌통에 꿀을 잔뜩 발라서 해놨다고 해도 나갈 애들은 나가요. 근데 이제 확률이 좀 줄인다는 거죠. 네, 이렇게 제가 이 영상을 찍는 정확한 이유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제 구독자분들 때문에 찍는 건데, 제가 유튜브를 하면서 꿀을 팔지 벌을 팔진 않거든요. 근데 요번에 이제 제가 구독자분들 두 분께 한 군씩 팔고, 그리고 이제 저 가까운 지인 형님한테 두 군, 네, 제가 뭐 돈을 받고 판매는 했지만 그분들이 가져가시기 전에 제가 그분들 환경, 이렇게 분봉벌이 붙을 수 있는 좋은 자리가 있나 그것도 확인했고, 근데 좀 한 가지 걱정되는 거는 그분들이 이런 좋은 벌통을 준비를 아직 안 해 놓으셨어요. 그래서 그건 약간 좀 걱정이 되는데, 네, 해서 지금 이렇게 좋은 벌통을 준비해 가지고 벌을 받아야 도거를 안 하고, 네, 하기 때문에 이 영상을 꼭 찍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조금 늦었네요. 네. 제가 잠시 후에 벌 넣는 영상은 뭐 누구나 다 많이 보셔가지고 이제 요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. 예. 앞으로 분봉벌을 더 받을 게 있으신 분들은 조금 투자를 하시더라도 이 환태통을 준비하셔서 벌을 받으시는 게, 네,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네.